이탈리아 리그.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와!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전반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아, 초반부터 골이 나왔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킬리안 음바페! 흘러나왔어요. 제쳤습니다. 리오넬 메시 헤딩!
아!
골대 왼쪽 살짝 비껴나갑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굴리트, 장신을 무기로 활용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끊었습니다. 메시! 좋은 찬스! 제치고 나갑니다. 아, 끊어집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때립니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아슬아슬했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찔러줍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스루패스.
버프 하나 하면 또라이 수키 되는 듯.
주드 벨링엄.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스루패스. 카카. 어떻게 할까요? 정교한 드리블. 몸싸움 잘 버팁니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음바페. 플라티니. 자, 연결될까요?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역습인데요. 플라티니. 자, 카운터 시도. 찔러 넣었습니다. 워커 흐름을 끊었습니다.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음바페 왼쪽 측면으로. 좋은 볼터치. 중거리 슛! 밀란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아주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이걸로 동점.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슛! 자, 세컨 볼인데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칸나바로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루드 굴리트. 로날드 아라우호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메시, 플라티니, 슈팅! 부폰 막았습니다. 야, 이걸 막아냈네요.
훌륭하네요. 멋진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슛! 부폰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부폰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주드 벨링엄, 플라티니, 옵사이드입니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공을 돌립니다. 플라티니 뒷공간을 노립니다. 칸나바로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비에이라, 필리포 인자기, 로날드 아라우호 가로채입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음바페, 주드 벨링엄, 슈팅!
헤더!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상대를 읽고 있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AC 밀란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짧게 가네요.
튀랑 그대로 크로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공간으로 패스. 빠집니다. 파벨 네드벳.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1대1로 전반전 45분이 끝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은 어떠셨나요?
AC 밀란으로서는 1대1 동점으로 전반을 마쳤는데요.
Il primo tempo si è chiuso in parità. Chi la spunterà nel secondo?
내용적으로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후반전에는 더 세밀한 공격 작업이 필요합니다.
I nostri, ovviamente.
1대1 팽팽한 상태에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킥오프.
AC 밀란으로서는 상대 골문 앞에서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위험한 상황도 맞이하지 않을 거고요.
카카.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카카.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비에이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음바페 역습입니다. 메시 붙었죠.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루드 굴리트. 아, 굉장히 거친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위험한 장면이었어요. 파울 없이 공을 되찾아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때립니다. 슈마이켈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AC 밀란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굴리트, 주드 벨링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이어봤습니다. 이제 키퍼와 1대1 결정 슛! 밀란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메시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수비.
슛! 막아냈습니다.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부폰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아, 타타가 잘 안 되네.
AC 밀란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타타가 잘 안 되네.
Numero 18, Inzaghi.
키랑 주고.
짧게 내주네요.
Numero 22,
아, 왜 아무도 없냐?
자, 올렸습니다.
와!
크로스 좋다.
아유, 씨.
numero 24. Lasciano il campo il numero 5, Cristiano Ronaldo, il numero 10, Bale, il numero 8, il numero 9, Messi, 7.
걷어냈습니다. 자, 서로 만났어요.
어? 반칙 아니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70.987 spettatori.
뒷공간으로 찔러줬는데요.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아이고, 씨, 걸렸네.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뭐야, 뭐야, 뭐야.
압박을 해보는데요.
네, 맞습니다. 역습인데요.
아, 벗어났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메시, 비에이라, 가레스 베일, 길게 패스.
가자!
발기술이 좋은데요.
와, 읽혔다.
흘러나왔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응?
파트릭 비에이라 공 끊어냅니다. 사비 공간을 노립니다. 아, 기회가 왔으면 슈팅! 밀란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어, 추워.
2점 차로 벌어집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AC 밀란 2점 앞서 나갑니다.
AC 밀란으로서는 순조롭습니다.
뭐야, 말디니 여기 있어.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호날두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clears throat>
다시 공 빼앗습니다. 소유권 가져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요한 크루이프, 루메니게. 하지만 빠른 대처. 비에이라 파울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위험 지역인데요. 이전 파울로 경고를 받았습니다.
뭐야, 그, 쉽게 했죠.
릴리앙 튀랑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찔러줍니다. 요한 크루이프 끊어냅니다. 열려있습니다. 슛! 밀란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중거리 슈팅! 공 걷어냅니다.
오!
크루이프, 부폰, 선방. 시도는 좋았지만 아쉽습니다. 부폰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AC 밀란으로서는 이 기세라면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올렸죠? 파트릭 비에이라 골킥을 뺏었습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아, 왜 들어가다 말어.
패스 빠집니다.
들어갔어요.
로날드 아라우호 공 가로채기. 비에이라
빠르게 올라가야죠.
Il quarto uomo indica 4 minuti di recupero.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를 세밀한 수비 따돌렸어요.
슛!
슛! 밀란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수끼님 너무 급한데? 왜 팽이 안 돌지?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AC 밀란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AC 밀란 역전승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자, 재밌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AC 밀란으로서는 많은 것이 걸린 경기였는데요. 라이벌 매치에서 승리하며 세리머니를 이어갑니다. 선수도 팬들도.
최멘붕몬드.
응? 튕겼어? 나가야겠는데? 내가 꺼야겠다.